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8장 3절로 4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제목을 봅니다. 나번 무엇을 감사할 것인가? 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무엇을 감사해야 되느냐? 먼저 했습니다. 첫 번째, 죄에서 해방시켜 주심을 감사한다. 죄와 사망에서 하나님께서 해방을 시켜 주셨죠. 그걸 감사한다. 자, 오늘도 무슨 말씀인가? 그렇게 하시고 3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아멘. 율법이 육신의 모양으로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아멘. 율법은 범법함을 인해 더한 죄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영이 죽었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로 영이 죽었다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죠. 영적인 말씀. 근데 이와 같은 말씀은 우리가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가 없지요. 인간은 뭡니까? 볼 수도 알 수도 행할 수도 없는 것이고요. 또 했다 할 것 같으면 뭡니까? 외식되는 것이죠. 위선되는 것이죠. 서기관 바리새인 같이. 그래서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바로 그것을 인간은 못하지만 하나님은 하시나니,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고 하나님께서만이 할 수가 있죠. 근데 바로 뭐냐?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아멘. 어떻게 하셨느냐 할 것 같으면은 우리 인간의 죄 때문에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아멘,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죠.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과 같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서 육신의 죄를 정하사 바로 죄도 없는 그분에게 그 육신의 죄를 정하십니다. 대신 담당케 하신 것이죠. 담당케 하사. 그 다음에 로마서 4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것에는 범함도 없느니라. 아멘. 율법은 죄가 있기 때문에 주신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결국은 너는 죄로 죽었다. 그래서 결국은 그것 때문에 다 진노, 심판받아 지옥 가는 것이죠. 진노를 이루게 하는 것인데, 그래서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함도 없느니라. 율법 기준 없기 때문에 이건 죄다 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뭐가 죄인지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함도 죄도 없느니라. 네. 요한복음 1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아멘. 영접하는 자, 바로 예수님을 갖다 믿음으로 영접하는 자, 다시 말해 뭡니까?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하나님을 믿습니다. 네. 그러니까 뭡니까? 그냥 믿으니까 하나님께서 자녀로 삼아주십니다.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보통 권세가 아니죠. 그러니까 영접했어요. 믿음으로 영접해가지고 그걸 믿습니다. 할 그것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신다. 보통 권세가 아니다 하셨으니 이는 바로 뭐냐? 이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아멘. 이와 같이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혈통, 육정, 사람의 인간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바로 뭐냐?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고 하나님께로부터 해서 난 자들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믿기만 하면 믿는 것 때문에 꼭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시는 것이죠. 인간이 아무리 애쓰고 수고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죠. 네, 그 다음에 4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네, 그럼 뭡니까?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주실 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보내실 때 바로 인간의 죄를 담당케 하시고 보내셨는데 바로 이것은 바로 뭐냐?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아멘. 우리는 뭡니까? 이제 믿음이 생겨 영적 철들었어요. 이런 우리에게 이는 육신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영, 성령의 인도 따라 사는 그런 우리가 됐기 때문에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죄가 시킨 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인도 따라서 성령께서 하시는 율법의 욕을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네. 그래서 무엇을 감사하느냐? 바로 하나님 아들을 보내주사 생명을 주신 것을 감사한다. 네. 죽음에서 벗어나게 하신 것을 감사한다. 네, 로마서 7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나의 행하는 것을 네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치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함이라. 아멘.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아멘. 우리는 믿음이 있어 알잖아요. 믿음만큼 알죠. 율법은 이거는 신령한 영적인 것이다. 하나님 주신 영적인 것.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먼저 죄다 아니다 알게 되는 것이죠. 신령한 줄을 알거니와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그 다음에 나는 아직도 육신을 따라 살기 때문에 그래서 뭡니까? 죄 아래 잡혀있는 것이죠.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그래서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함이라. 해서 뭡니까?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왜 이러는가? 해서 뭡니까? 원하는 것은 하지 아니하고요. 도리어 뭡니까? 미워하는 것 이러면 안 된다. 하는 것을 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온전한 의인이 아니기 때문에 육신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냐 죄의 몸 때문에 우리가 원치 않는 미워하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빌립보서 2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라. 아멘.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우리가 뭡니까? 행하는 것은 우리 인간은 육이죠. 육은 생각도 말도 행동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믿음이 없다 할 것 같으면 영이 죽은 자로서 죄를 통해 사단의 역사를 해가지고 옛사람이죠. 사언행을 사단이 시킨 대로 하는 것이고, 믿음이 있다 할 것은 믿음만큼은 성령, 생명의 영 성령께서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되는 것이지 인간은 주인과 왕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와 같이 되는 것인데 바로 우리가 믿음이 있다 할 거다 믿음만큼 믿음을 통해서 주님의 내 안에 들어오시게 되죠. 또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누구냐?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시니.
성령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고요. 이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그 다음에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행하게 하실 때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의 기쁘신 뜻, 죄에서 벗어나서 생명으로 가는 천국 가는 그런 기쁘신 뜻을 위해서 너희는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께서 시키실 때 무대뽀로 억지로 하시는 분이 아니시잖아요. 사단이야 우리 의사 묻지 않고 그냥 멋대로 하죠. 그냥 원치 않아도 막 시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뭡니까? 우리에게 소원을 주시고는요. 너희는 소원을 두고 그러면 뭡니까? 행하게 하시네. 내가 성의를 보이면서 가늘의 기도 가운데 충성을 할 것 같으면 그만큼 믿음을 받아가지고 성령께서 믿음만큼 날 도구 삼아 해주시는 것이죠. 너희 안에서 행하지는 내가 아니고 저는 사단의 온유를 시켰었는데 믿음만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쁘신 원하시는 생명으로 가는 천국으로 가는 그 기쁘신 뜻을 위해서 너희로 무대뽀가 아니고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바로 뭐냐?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그러니까 네, 뭐가 안 됐다고 원망하고 남이 뭐 한다고 시비 걸고 하지 말고 없이 하라 하라 명령 없이 산자가 되라 그런 얘기죠. 그래서 무엇을 감사하느냐? 두 번째, 아들을 통해서 생명을 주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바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산 것을 감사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